한 개 더! 일 하나 더! 오케이! 첫 판부터 바로 잠복덱. 잘 막아봅시다. <laughs> 티모는 참을 수 없지. 좋아요, 좋아요. 오, 신화 떴다. 상대방이 웬만한 것들은 다 끊어먹을 수 있겠네요.
명령만 내려주십시오.
명령만 내려주십시오. 뻥. 근데 뭐 이번 턴 할 거 없으니 그냥 가볍게 갑시다.
출동 준비 완료.
저거랑 1대1로 교환하고 싶은데 공포가 너무 사기다.
이거 좀 따가울 거야.
버섯을 심어주시구요. 어우. 저건 다음 턴 싸워도 되니까 천천히 갑시다. 오우, 바로 1대? 이걸? 저걸 막지는 못하겠네요.
널 깨운 게 무엇이든 만나고 싶진 않네.
어우.
배운 걸 써먹어 볼까?
빵. 와우, 더블이야. 옷가지가 한 개네. 작살 있는 거야? 이야, 뼈작살.
열심히 싸웠는데.
망했어요. 초반에 이렇게 되면 우리가 답이 없어지는데. 티모 하나 더. 오케이.
보고드립니다.
티모는 참을 수 없지. 어떻게든 다음 턴부터는 무조건 막긴 막아야 돼요. 오, 나버리 쳤구요.
뜨기도 전에 모두 가라앉을 것이다.
파이크. 그리고 감시자까지. 세 개 다 돌격 앞으로. 빠바방.
다시
이걸로 게임이 끝낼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. 오, 버섯이 꾸준히 1딜씩.
모래든 바다든 어차피 죽을 놈들이다.
렉사이가 일단은 뭐 공격만 안 오면 좋은데 제가 안 올 리가 없고.
내 몫은 챙겨가야겠어.
똥. 다음 턴에 무조건 킬각을 내야 되거든요. 내면 우리가 바로 져.
이득 볼 게 없겠네?
요렇게 끊고요. 그 다음에 요 정도만 끊어주면 되나?
이걸 찾고 있나?
이 정도만 끊어주면 되나요?
까다롭겠는데.
요 정도만 한번 끊어줘 봅시다. 뭐 어떻게든 뭐 막긴 막아야 되니까요. 어우, 놀래라.
왜 그림자가.
자, 어쨌든 여기까지.
혼자보단 함께가 낫지.
그러시든가.
자, 이번 턴에 뭐 공격을 다 가서 킬각을 못 내면 우리가 져. 어떻게든 대주지 않을까요? 어허. 수도원은 활했던 카드는 아니고.
그림자가 충성에 보답.
자, 일단 킬각은 납니다. 요걸로. 띵.
자, 다 꽂아 놓으면 오케이. 상대방이 뭐 뼈작살 같은 걸로 어떻게 뭐 한다 그러면 바로 요거 양면의 규율로 어떻게 커버 쳐야지. 뼈작살 좋고요. 그럼 우리는 여기서 양면의 규율로 티모로 한번 버프를 줍시다. 아우, 예언 좋아. 저까지 좋다. 저 deck도 힐링도 없고 뭐도 없어요 사실.
이별 선물이랄까.
자,
이거 좀 따가울 거야.
이가 좀 따가울 거야. 좋아요. 티모 티모 완벽하게 신난다 타이밍이야. 좋구요. 척후병. 상대방 원래 그냥 오면 우리가 막을 수 있는 게 없어요. 안전빵으로 한번 가볼까요? 안전빵으로 이렇게 가고. 아, 안전빵이 아니구나. 100%구나. 죄송합니다. 너무 우리가 <laughs> 안전빵을 봤어. 끝났는데 뭐 사실 여기서 뭐 어떻게 상대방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
도망 못 간다. 이미 늦었어.
꽝. 쩌쩌쩌. 야, 잠복덱을 어떻게든 잘 잡네, 요 deck이. 랭커의 deck은 다르긴 다르군요. 요즘 1tier 중 최상위권의 deck이죠? 르블랑 시비르 deck. 하시, 제드가 떴다. 일단 신화를 버리고 뭐 해낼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이 사실 그렇게 높진 않은데 괜찮을 것 같아요. 좋아요. 요 hand 뭐 사실 제드가 그냥 죽더라도 나쁘지 않아.
보고드립니다.
티모 가구요. 자, 사실 노섹스 2인자보다는 그냥 얘가 더 딜이 세죠.
아직 할 일이 남았어.
1 데미지가. 코스트가 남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.
나시남리의 꼴등으로 도착하는 사람이 새 돈 사주기.
자, 자.
내 헤어의 그림자가.
요 1 데미지가 우리에게 좋았냐라고 물어보면 잘 모르겠어요.
모래로 만들어진 건 뭐든 탈 수 있다고.
제드를 내고 싶은데 제드를 못 내는 상황이네. 상대방이 그것도 공격 안 올 거 아니잖아. 공격 여기서 상대방이 안 한다고? 야, 안 왔으면 레전드야 상대방. 탈진. 티모 죽이고.
도우려던 것뿐.
쟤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더라도 여기 요런 식으로 되네요.
부끄러워 죽겠지.
자, 그렇다면 얘를 어떻게 가가지고 그냥 요거를 그냥 빼버립시다.
너 그림자.
상대방 4턴에 뭐 체력이 그렇게 높은 것들이 많지는 않았다.
털뭉치 꽉 잡아.
서순이 아마 이게 맞을 거예요. 아마도. 뭐 제드가 레벨업이 할 수 있다고 하는 희망이 또 좋아요. 하루살이가 뭐 두 개긴 하지만 달려 달려 달려. 야, 쟤들 레벨로 좀 보자 야. 그래, 네가 뭘 하는지 한번 보겠어. 어우, 죽음의 소용돌이. 꼭 그렇게 쟤들을 잡아야만 속이 시원했냐?
아직 끝난
슬퍼. 원래 제드가 그렇게 가식분이 아니었는데. 뭐 이제 우리는 방어 따윈 없습니다. 거북이는 뭐 별거 아니고요.
둘, 셋, 넷.
그거 참 의외 그냥.
영혼이 모래알갱이처럼 사라지는구나.
와우.
그림자들 충성에 보답.
티모가 한 개 더 나왔어, 세상에.
하늘에 닿겠어!
내가 끌어 죽여라, 이 인간아. 그렇게 티모는 가셨습니다. 티 확 띠땅함. 티모 좀 이따 써가지고 요게 약간 공격력 좀 높일게요. 유살이 좋구요.
보고드립니다.
상대방이 또 공격력을 또 낮추네.
불멸자라 탐욕을 부려주는 게 뭐지?
요걸로 돌아갈까?
그림자에도 형태가 있지.
좋아요. 자, 티모를 다시 넣어놨다가 다시 꺼내면서 공격 다시 가야죠. 네가 뭐 요걸 어떻게 하진 않을 거잖아. 우린 티모 올릴 거라고요, 아저씨. 자, 여기서 요걸 올리면 소환시네. 뭐 올리고 그냥 공격 가. 킬가. 오, 이걸 벗어난다고? 아, 이런.
네.
뭐 버섯이 심어지면서 어떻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?
무기가 전부는 아니라고.
근데 많이 심어놨어, 버섯. 오우, 좋은 거 떴네요. 킹코우 길잡이. 상대방이 뭐 지금 타이밍에 킬각을 안 나거든요? 그래서 우리에게 시간이 있어.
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요.
어디서 난 건지 묻지 말라고.
오케이. 이번 턴에 맞고 다음 턴에 다시 공격 가면 게임 끝. 자, 요거 이렇게 맞고 요거 이렇게 맞고 요거 이렇게
까다롭겠는데.
내가 처리할게.
맞고요. 고! 설마 저기서 뭐 5딜이 한 번에 나오겠어?
자, 거의 신세를 불어넣죠.
자, 여기서 탄종 일단. 아우, 은밀한 소문 900. 한 개 더! 이 하나 더! 오케이! 야, 여기서 버섯이 완전 힘을 발휘하네. 킬각! 아주 좋았어요. 역시 티모의 캐리는 완벽하구만.